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국민체력백 국백이들입니다. 오늘은 삼 급자를 위한 운동 해보겠습니다. 어, 자신의 수준에 맞게 천천히 한번 따라 해보시고요. 조금 어렵거든요. 어, 그래도 여러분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 fake jump입니다. 마치 점프를 할 듯이 말 듯이 할 듯이 말 듯이 하는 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뒤꿈치를 높게 들어주셔야 돼요. 종아리까지 쫙 힘이 들어갈 수 있게. 그렇죠. 마치 멀리 내가 점프를 하겠다.
다음은 toe touch입니다. 손끝으로 발끝을 터치해주세요.
요게 조금 힘들죠?
힘들죠? 박자 잘 맞춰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천천히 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그만. 다음은 스쿼트 점프인데 점프하기 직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쿼트 하듯이 깊숙이 앉아주세요. 자, fake jump랑은 다르게 스쿼트 자세가 중간에 나와야 됩니다. 자, 뒤꿈치도 들어주시고 점프하기 직전처럼.
다음 운동은 T 푸시업입니다. 푸시업하고 몸을 T자 모양처럼 만들어주는 거예요. 시작. 하나, 옆으로, 둘, 반대쪽, 셋, 앞으로, 넷, 그렇죠. 다섯, 후, 여섯. 잘하셨어요.
삼 급자용이라고 벌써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
No problem입니다, 저.
다음은 팝 스쿼트입니다.
여러분, 층간소음이 있기 때문에 폴짝폴짝 가볍게 뛰셔야 됩니다.
굳이 점프를 높이 뛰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이구.
자, 다음은 스파이더맨인데요. 팔굽혀펴기 자세 취해주시고 무릎을 양옆으로 접어줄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마치 스파이더맨이 된 것 같네요.
거짓말하지 마시고요.
스파이더맨이 이렇게 가지 않나요?
무릎으로 팔꿈치를 찍는다는 느낌으로 번쩍번쩍 접어주세요.
아, 아우! 여러분 잘 따라하고 계시죠? 자, 다음 reverse crunch. 자, tabletop 자세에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올릴 수 있는 만큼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높게 천장을 빡 찍고 내려오기. 다음 one leg deadlift.
One leg deadlift. 가볍게 터치 천천히 해줘야 중심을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발 바꿔서 시행해 주겠습니다.
아, 여러분 보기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균형 잡는데 굉장히 하체 근육이 많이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을 굳이 안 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덟, 아홉. 자, 다음은 사이드 런지입니다. 자, 박자 잘 맞춰서 자, 팔을 뒤로 하면서 발끝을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플랭크 많이 해보셨죠? 이번엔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십일자 복근을 위한 이렇게 이십 초를 버텨주시는 겁니다. 나는 나무다, 나무 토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버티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버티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쪽 더 남았습니다.
반대도 해줘야겠죠?
준비하시고 시작! 자, 여러분 그런 말이 있죠. 시간이 빨리 흘러간다고 느낄 때는 플랭크를 해봐라. 아, 시간이 십 초 지났습니다.
바로 이어서 한 사이클 더 똑같이 시행하도록 할게요.
네.
Fake jump. 자, 뒤꿈치 번쩍번쩍 들어주세요.
어, 키 크는 운동 같아요. 여러분 제가
키가 커질 수 있겠어요? 청소년 친구들이라면 키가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요. 저처럼 커질 수 있겠죠?
뭐라고요? 자, 다음은 toe touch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동작 같은데 진짜 힘들어요. 그쵸?
숫자 세는데 정신 사나우니까 동작만 하세요. 자, 힘들긴 힘듭니다.
자,
그만.
아, 다음 여러분 스쿼트 점프. 자, 준비하시고 깊숙이 앉았다가 점프, 점프, 점프. 마치 멀리 내가 로켓이 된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쭉쭉쭉 뻗어주시면 하체 근력뿐만 아니라 전신의 모든 근육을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T push-up입니다.
푸시업.
내려갔다가 손을 하늘로, 내려갔다가 하늘로. 자, 천천히 하실수록 조금 더 힘들 수 있고요. 최대한 팔을 천장에 가깝게 뻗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땀이 지금 엄청 많이 나네요.
다음은 팝 스쿼트입니다. 제가 방향이 틀렸네요. 네. 그럼 방향은 틀릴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옛날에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호이자 호이자 아시나요?
제가 그 호이자 호이자 세대거든요. 네.
자, 여러분 다음에 우리 스파이더맨이 돼볼 거예요. 자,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옆구리가 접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여기 벌써 지치신 것 같은데. 다음은 리버스 크런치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천장을 향해서 발끝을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복부 수축.
여러분, 이것도 별거 아닌 동작이지만 아, 지금 진짜 제 배가 너무 아파요.
하나, 둘, 셋, 넷, 그만.
아우, 아우.
자, 다음은 one leg deadlift. 오른발, 오른손은 중심 잡아주세요. 자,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중심 잡기가 참 힘드네요. 다섯,
여러분 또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발. 왼손 뻗어주시고. 자, 준비. 하나, 둘, 셋. 발은 뒤로 멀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그만.
아! 다음 사이드 런지입니다. 오른쪽부터 셋, 넷. 허벅지 안쪽을 태우는 데는 이만한 운동이 없습니다, 여러분. 요새 안벅지살이라 그러죠? 안쪽 허벅지살. 굉장히 효과가 있는 운동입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여러분 다 끝났어요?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자, 팔은 천장으로 뻗어주시고 목선도 길게 뽑힌다는 느낌으로. 자, 내 몸이 가장 예쁜 자세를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 평소에 별거 아닌 시간도 플랭크 할 땐 되게 느리게 가는 것 같아요.
아,
자, 반대.
아우! 자, 여러분 거의 다 끝났습니다. 좀만 더 힘내세요.
자, 팔꿈치가 몸에서 멀어지면 자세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그 십일자 복근 만드는데 이만한 또 좋은 운동이 없습니다. 여성분들
자, 끝까지 집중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십일자를 위해서 좀만 더 참으세요. 자, 이제 생깁니다. 복근 생겼어요. 생겼죠? 아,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어떠셨어요? 땀이 엄청 많이 나요. 지금 빨리 가서 저 카메라한테 얼른 보여줘요. 이 땀을 여러분 저만 볼 수가 없네요. <laughs> 여러분도 충분히 어, 천천히 따라 하셔가지고 잘 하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저희 국백이들과 <laughs> 즐거운 운동을 같이 하셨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모두 다 같이 건강 챙겨.
안녕.
안녕.
쉽지 않아, 쉽지 않아.
<laughs> 너무 힘들어.
쉽지 않아.